요거,
아, 이거 어릴 때도 이제 옷장이다. 우리 어릴 때도 옷.
이거 다 산다 그랬으니까 이거 찍어주세요.
아, 이거 좋아.
네, 찍어주세요. 이거 참치하고, 콜라.
다 찍었, 이거 다 찍었잖아.
다 찍었다고요?
응.
사장님, 저 이거 찍는 거 못 봤는데요?
아니야, 봤잖아.
언제 봤어요, 제가?
우리 가자. 이거 힘들잖아.
아까 요거 찍고, 요거 찍고, 요거 두 개 찍는 거밖에 못 봤는데요. 제가 안 봤다고 그렇게, 어? 거짓말 할 겁니까? 사장님 진짜 소문대로 안 좋네요, 성격이.
아니잖아.
아, 왜 화를 내세요? 일단 알았습니다. 얼마입니까? 이거 케이크하고, 참치하고.
이제 아침에 가야겠다.
어디 가세요?
안 팔아요.
사장님. 사장님.
안 팔아요.
보소, 사장님. 사장님.
땅. <laughs>
사장님, 이거 빨리 주세요.
땅.
이거 사가가지고 집에 밥 해야 된다니까요.
못한 나이에요.
5,000원이요? 핫케이크 5,000원이면 싼 거네요. 고맙습니다.
네.
그리고 콜라 주세요, 콜라.
골라도 돼요?
아, 콜라 말고 이거 커피 믹스 주세요.
이거요?
쿠키 믹스.
이거?
네, 이거 얼마입니까?
못한 나이에요.
다 찍었어요?
네.
아, 고맙습니다. 아까 피망은 안 찍었는데 피망 한번 찍어주세요.
비는 찍었는데요?
찍었어요? 고맙습니다. 아, 옥수수. 옥수수는 아까 살라 그러다가 안 샀잖아요. 그럼 옥수수 한 개 더 주세요. 자, 한 개만 살게요.
우투투.
고맙습니다. 옥수수 얼마입니까?
못한 나이에요.
5,000원이요? 이게 한 개가 5,000원이라고요?
네.
이게 무슨 5,000원이나 해요?
집에 가요. 이거 까가지고 잤어요.
이 옆에 마트에 가니까 이거 2,000원 하던데, 2,000원. 어? 그것도 한 개도 아니고, 한 봉다리 2,000원.
아니야, 집에 가. 이거, 참, 못한 나이잖아.
아우, 말도 안 돼. 내가 인터넷으로 찾아봤는데, 응? 요거 대왕 옥수수 1m짜리 그런 것도 5,000원 하거든요. 이거는 봐요.
집에 가, 다, 못한 나이잖아.
한 7cm 되겠네, 7cm.
이거
세상에 이런 경우가 어딨어요? 어?
아직도요.
아니, 입장을 바꿔갖고 생각해보세요. 내가 이런 거 사면서 5,000원 내고 사먹겠어요? 기분이 좋겠어요?
켜서 해봐봐.
네?
녹음해봐. 아빠.
기분이 좋겠냐고요?
아빠 그거 녹음해봐.
아, 진짜. 말이 안 나네, 말이 안 나와. 사장님, 이래 장사하면 안 됩니다, 사장님. 사장님, 이리 와보세요. 사장님. 사장님. 아, 저 사장님 이상하시네.
주명아, 이거 가지요.
사장님, 옥수수 이거 짝깁니까, 이거? 집에 가서 빨리 우리, 애기들 옥수수 삶아줘야 되는데. 이거 한 개 5,000원에 하면, 내가 살 마음이 있겠어요, 없겠어요?
<laughs>
깎아주세요, 그러면.
그래요? 됐죠.
아니, 껍데기를 깎아달라는 게 아니라, 이 가격을 깎아달라니까요.
이거요?
네. 아니, 껍데기를 깎지 말고, 돈을 깎아줘요, 돈을.
저는?
네. 또 돈 껍데기를 또 왜 깎아요? <laughs> 사장님! 옥수수 저거 가격을, 좀 싸게 달라니까요, 싸게. 5,000원 말고 한 2,000원, 요렇게.
아, 이게 다 해결해요!
일단 옥수수는 놔두고, 이렇게 주세요. 마요네즈. 마요네즈는 얼마입니까?
못한다니에요.
사장님! 이 보세요, 마요네즈. 어? 속에 이 지금 마요네즈 내용물이 들었어요, 안 들었어요? 이런 걸 팔고 5,000원이라고요? 사장님 신고해야 되겠네. 안 되겠네. 경찰에 신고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열어보세요, 뚜껑. 안에 뭐가 있어요, 없어요? 네? 안에 있습니까, 없습니까?
맞아요.
없지요? 사장님도 알고 계시네. 근데 이런 거 팝니까? 사장님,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? 네? 제가 누군지 알아요?
아니요.
모르죠? 요 쌍용아파트 105동 사는데 호원동 허클베리 들어보셨어요?
아니요.
사장님, 이 동네에 장사 못하시게 해드릴까요? 예? 똑바로 하세요, 장사. 알겠습니까? 똑바로 하세요. 이 사장님 대답도 안 하시고. 안 되겠네. 사장님 또 자리를 떠나시네. 사장님, 안 살랍니다. 저 갑니다.